할렐루야. 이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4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스가랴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구약성경 1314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교독하면서 읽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스가랴서를 보면서 이 스가랴 선지자가 세 번째 환상을 보게 되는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이 환상 속에서는 어떤 사람이 그 손에 측량줄을 들고 있었고 스가랴는 지금 그 사람에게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대답하기를 내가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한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와 대화하고 있는 자의 손에 측량줄이 있다라는 것과 또 예루살렘을 측량하겠다라는 그의 말을 통해서 이 사람은 건축의 일을 담당하여 하나님께서 보낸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건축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였던 것입니다. 당시 BC 537년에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먼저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첫 번째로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관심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터전인 예루살렘 성읍 전체를 재건하는 것에는 미처 신경 쓸 여력이 없었던 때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스가랴의 환상 속에서 측량 기술을 가진 자를 보내 이 무너진 예루살렘 전체를 재건하도록 하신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얼마나 치밀하고 또 신실하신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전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큰 계획 속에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위한 선한 계획을 갖고 지금도 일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 계획 속에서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주도 면밀하게 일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몇 가지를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번영하게 하시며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4절 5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성곽이 없는 성읍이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성곽이 없는 성읍이라고 하면 보호받을 장치가 없는 큰 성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읍에 이 성곽이 없는 이유는 그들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요. 바로 사람과 가축이 너무 많아서 성곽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과정 가운데서 이들에게 얼마나 큰 번영의 축복을 주셨는지, 그들이 너무나도 넓은 지역을 소유하게 되었기 때문에 막 성곽을 지을 감당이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성곽이 없는 성읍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된다라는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자신이 선택한 백성들에게 내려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번영의 축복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다면 더더욱 그 번영을 지킬 수 있는 강하고 튼튼한 성곽이 필요할 터인데, 오늘 하나님은 여전히 성곽이 없는 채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기둥으로 지켜주셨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가장 안전한 성곽이 되어서 완벽한 보호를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막이 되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택한 백성을 나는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약속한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너희의 신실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시며 그 신실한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내가 너희들 중에 영광을 받겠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도 우리의 삶을 지켜줄 수 있는 안전한 성곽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친히 성곽이 되어주시는 것만큼 안전한 성곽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한 백성들의 가장 든든한 후원자요 보호자로서 오늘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성곽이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수많은 축복의 약속을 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충만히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든든한 보호막으로서 성곽이 되어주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7절 말씀에는 바벨론에 아직도 머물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북방 땅에서 도피하라, 바벨론 성에서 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직 바벨론에 머물고 있는 자들은 자유를 얻지 못해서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정책적으로 흩어져서 머물게 되었지만, 그러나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그 자리에서 나름대로 자신들의 삶의 기반들을 마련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갈 자유를 얻었긴 했지만 지금 폐허가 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겠다라는 것보다 여기서 쭉 머물고 있기를 선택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문화들로 가득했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떠나라, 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주었던 그 나라들을 내가 뒤엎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8절 9절 말씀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아멘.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삶의 터전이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땅이 폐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선택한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과정은 섬김을 받은 자들이 노략질했던 그 나라가 반대로 섬기게 되고 노략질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으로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완벽한 역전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전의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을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흩으시긴 했지만 그들을 하나님의 눈동자와 같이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이하에서는 다시 하나님의 딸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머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육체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다시 나타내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에서 떠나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죄 가운데 머물게 했던 이 바벨론과 같은 모든 죄들을 능히 멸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지배했던 모든 것들을 오히려 우리의 발 아래로 옮겨 놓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우리가 죄에 붙들려 죄를 섬기는 자에서 죄에서 자유로 옮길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을 오늘 우리가 분명히 믿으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회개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의 근원들을 멸하시고 더 이상 죄에 지배당하지 않는 역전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 가운데 온전히 드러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하나님을 떠나 바벨론이라는 이방 나라를 통해서 망하게 되는 가슴 아픈 경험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고 계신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성곽이 필요 없을 정도로 많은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친히 불로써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그 사실 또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이 되기로 다시 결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상황들을 지금 이 순간으로부터 완전히 뒤엎으실 수 있는, 역전시킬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든든한 후원자, 든든한 보호자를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넘치도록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가 친히 되어 주시는 하나님, 모든 상황을 능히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도 함께 동행하고 계심을 분명히 믿으시며 나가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형통한 삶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고 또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 우리의 이 어려움의 상황들을 회복의 은혜 가운데 역전시켜 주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영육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돕는 교역자들 가운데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효목제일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시고 모든 성도와 직분자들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칭찬받는 교회로 든든히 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가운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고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